서산 대산 지역 주민들은 각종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주변의 석유화학단지 때문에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업들은 공해 저감시설 설치나 지역사회에 대한 지원은 철저히 외면한 채 수익만 꼬박꼬박 챙겨가고 있습니다. 김세범 기자입니다.
공장 굴뚝에서 내뿜는 연기와 미세먼지는 대산산업단지의 어두운 밤면입니다. 한때 이만 오천 명이 넘던 대산 인구는 만 오천 명으로 줄어들 정도로 삶의 지수는 팍팍합니다. 해양 관광지로 각광받던 삼길포는 시들해졌고 집집마다 빨래를 널 엄두도 내지 못합니다. 하지만 공단 조성 삼십 년 동안 환경평가는 단 두 차례에 불과했고 지난 이천십이 년 국립환경과학원 조사에선 벤젠과 니켈 등 발암물질 위해도가 기준치를 넘겼습니다.
문제가 어디인지조차 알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다양한 곳에서 좀 그 오염원들이 나오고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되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총체적으로 그 환경영향평가가 정말 제대로 이루어져서.
주민들의 고통에도 기업들은 나몰라라 하는 실정으로 책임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칠십여 개 입주기업이 연간 사십이조 매출을 올리며 막대한 이익을 챙겨가지만 지금까지 지역사회에 공헌한 건 김장 담그기와 연간 몇 차례 공연 등이 전부로 시늉만 하는 겁니다.
어, 통큰 기부를 통해서 사회와, 사회에 환원하고 어, 시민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기업 활동을 어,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.
여수시의 한 정유회사 천삼백억 원을 쾌척해 종합전시 공연장과 대규모 공원을 조성해 시민들에게 쉼터로 제공했습니다. 한 화학회사는 고등학교 설립에 나섰고 다른 대기업들도 수백억 원의 기금을 기꺼이 지역 발전을 위해 내놓았습니다. 환경오염을 막기 위한 저감시설 설치에도 적극적입니다.
지역의 뭐 환경공해라든지 또는 안전문제 이런 또 위험 부담을 가중시키는 측면도 있거든요. 석유화학 산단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지역에 공원 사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, 거기에 지역 기업들이 화답을 하는 거죠.
울산도 기업들의 사회 환원이 활발합니다. 한 대기업은 국내 최대 도심공원을 건립해 주민들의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. 종합복지센터와 도로 개설, 과학관 건립 등 기업들마다 수백억 원대의 돈을 망설임 없이 내놓습니다. 온갖 희생을 감내하며 뒷받침한 주변 주민과 기업들을 외면하는 대산석유화학단지의 기업들에게 여수와 울산의 상생협력 프로그램이 큰 울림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. TJB 김세범입니다.